나나나. 얘들아, 일어나. 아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아! 야, 왜? 왜 그래? 야, 왜 때려? 나 안 때렸거든? 뭐하냐? 가자, 어쨌든. 슉슉. 헛. 왜 나만 이 가방을 들고 와야 되는 건가? 우와, 가방이 무겁군. 슉. 슉. 여기 있습니다, 가방. 저 가방 없는데요? 전 노래 연습하러 왔어요. 난 노래 연습이다. 나 아니야. 비켜! 왜 때리나? 아, 왜 때려? 어! 이딴 거 치워버려! 나 노래 연습할 거야. 나나나나 우리들만의 세상 만들어요. 왠지 오케이 만들어요. 왠지 난 DJ로 변신! 디디디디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 음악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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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야, 일단 우리는 일단 집으로 들어가자. 네 노래 연습하고 있어. 알았어. 모자 여기다가 또 두고 가면 어떡하냐. 딴딴딴딴딴. 슉 들어갔어. 들어갔습니다. 띠링 띠링 띠링. 슉슉슉. 아이야, 자동문이 왜 이리 무거워? 슉. 야, 나는 왜 여기 죽어있니? 나도 모르겠어. 슉. 야, 빨리 일어나. 안녕하세요. 어! 아! 여기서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방키 좀 주세요. 뭐야 이거? 아이. 방키요? 방키는 드리죠. 알겠습니다. 아, 방키.
여기 있습니다. 네. 야, 왜 나만 이 가방에 들어야 되는지 알아? 몰라. 네가 바로 안 들기 때문이야. 왜 스테파니 나만 들어야 되냐고. 이 엠마야. 나 올리비아인데. 아, 어쨌든 네가 열쇠 들어. 알았어, 알았어. 뭐야, 왜 내가 떨어졌냐? 자, 올라갑시다. 슉, 엘리베이터. 나 먼저 올라갈게. 야, 뭐야, 나. 들었다. 난 여기 방이지. 야, 강아지 올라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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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올라왔어. 여기야! 여기 있어. 에이, 가방은 이거 내 거 하나. 엠마 거 하나. 여기 닭다리 왜 있냐? 닭다리 왜 있어? 누가 먹다 버렸나봐. 닭다리. 저 눕자. 아! 자, 됐어. 자, 이제 DJ가 음악을 합니다. 아! DJ 음악쇼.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 어우, DJ 너무 힘들게 한다. 자, 이렇게. 자, DJ까지 하고 했어요. 자, 이제 올라갔네요, 애들이. 자, 이제 엠마가 올라갈 차례입니다. 나 먼저 나 올라갈게. 나 먼저 아니다. 알았어. 엠마는 완전히 탔네요. 이렇게 걸쳐주고. 에휴, 야, 왜 내가 스테파니 방으로 왔니? 갈게. 열쇠는 여기 가운데다 둔다. 그래. 고양이, 고양이. 슉슉슉슉. 왔어. 넌 거기 있어. 얘들아, 우리 디저트 먹자. 그럴까? 디저트 먹으러 가자. 그래.
내려왔어. 나도 뛰어내려 볼래. 아, 나만 왜 뛰어내리면 안 되지? 야야야야, 왜? 야, 우리 어디서 먹을까? 여기가 있고, 여기가 있고, 여기가 있는데, 우리 여기서 먹자. 그래. 마주보면서 먹자. 야, 동물도 안 데리고 왔어? 데리고 와? 아! 데리고 와! 맘대로 데리고 와. 데리고 와서 옆에 앉을까? 알았어, 데리고 올게. 내가 동물도 데려왔어. 냠냠냠냠냠냠냠 쩝쩝쩝쩝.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아, 맞다. 웨이터한테 주문을 안 했어. 근데 이건 뭐지? 다 뒤졌습니까? 아, 몰라. 다 주문을 해야 돼. 웨이터! 와. 왜 그러십니까? 있잖아요. 왜 그러십니까? 있잖아요. 있잖아요. 왜요? 아, 그 뭐였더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희는 와, 왜 자꾸 죽어? 저희는 스무디 그 딸기 맛하고 오렌지 맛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축축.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였나? 꼽고. 자, 야, 우리 분수 가서 애들 씻길까? 그래, 분수 가자. 여기 맞는 거지? 어, 그래, 맞아. 야, 이제 우리 강아지부터 씻길게. 그래. 슉. 강아지 목줄이 있었네. 슉. 씻어? 원래 여기서 안 씻으면 안 되나? 아니야, 씻어. 아, 왜 자꾸 너희는 맞아 죽어? 왜 자꾸 맞아 죽어, 맞아 죽어? 어? 나비에 꽃이 폈어. 나비에 꽃이 폈어. 으아! 강아지야, 빨리. 아이고, 됐다. 야! 이제 고양아, 네 씻어. 빨리 씻자. 다 씻었다. 이제 그랜드 호텔로 다시 들어가! 그래!
야, 빨리 와. 여기가 그랜드 호텔 맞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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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겠지? 그랜드 호텔. 아, 왜 자꾸 뭐가 떨어지는 거지? 공사 보수공사 안 했나? 아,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제 들어가자. 겨우 들어왔다. 이제 다시 올라가야 돼. 그냥 우리 순간이동. 잠시만. 강아지랑 고양이 어딨어? 그냥 올라가. 일단 올라가서 누워있어. 그럼 강아지랑 고양이가 혼자서 있어. 냥냥냥냥냥냥냥냥냥. 잘했다, 멍멍아. 잘했어, 고양아. 다음날. 잘 됐다. 벌써 가는 날이네. 빨리 챙기고 가자. 응, 진짜. 이번에 짐은 네가 다 갖고 있어라. 알았어. 내가 이렇게 들고 열쇠 반납하고 올게. 반납입니다. 반납했어요. 자, 저 갑니다. 일단 차를 기다려야 돼요. 차가 아직 안 왔어요. 친구가 와야 돼요. 아, 강아지 없고. 여기 되게 근데 의외로 재밌었다. 그러게 말이야. 올리비아 빨리 나와라. 나왔어, 나도. 아, 네 반지냐? 반지가 누구지? 반지 얼렁뚱땅 비밀일기 모르니? 몰라. 그래. 알았어, 그럼 말고. 이제 차가 올 것 같아. 기다려보자. 차가 왔다. 근데 이건 외제차라서 위에가 열려. 신기하지? 야, 이거 내 차인데 어떻게 너가 이 차의 성능을 다 아니? 나도 모르겠어. 내가 손 들고 먼저 탈게. 손 들고 드라이빙 하는 게 더 좋으니까. 야, 나 죽었어. 아니야. 이거는 죽어도 상관없는 거야. 네, 우리는 레고잖아.
슉. 뒤에 강아지랑 고양이 타세요. 고양이요. 타고요. 힘들어. 됐다, 샀다. 자, 이제 가방에 넣고 좁아서 참아. 자, 위를 닫고 갑시다. 맞다, 안드레 안 태우고 왔어. 아, 괜찮아. 그냥 택시 타고 오라고 하면 되지. 야, 이거 택시인데. 아, 택시! 문이 바뀌었어. 택시인데? 제가 택시로 알아볼 것 같아. 그냥 우리 그랜드 호텔에서 멀리 떨어졌어. 그래? 안녕, 초비였습니다.